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입니다.
국빈으로 중국을 방문한 이재명 대통령이 시진핑 국가주석과 만났습니다. 정상회담에서 이 대통령은 올해가 한중관계 전면 복원의 원년이 될 거라며 한반도 평화 대안을 함께 모색해 가자고 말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양국의 우호 협력을 굳건히 수호하자고 화답하면서도 역사의 올바른 편에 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을 의식한 발언으로 보입니다. 첫 소식 방준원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부부를 시진핑 국가주석 부부가 맞이합니다. 약 팔 년 만에 국빈 방문. 이 대통령은 시 주석과 함께 의장대를 사열했습니다. 공식 환영식에 이어 진행된 정상회담. 이 대통령은 새해 첫 국빈으로 초청된 데 대해 감사를 전하며 양국 관계 전면 복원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병오년의 시작을 알리는 첫 국빈 정상외교 일정입니다. 이번 정상회담은 이천이십육 년을 한중관계 전면 복원의 원년으로 만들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 대통령은 한중 관계의 뿌리는 깊다며 시대 흐름과 변화에 발맞춰 한중 관계 발전의 새로운 국면을 열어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과 중국의 새해 맞이어 중국을 국빈 방문하게 돼서 진심으로 이어질 것으로
특히 한반도 평화와 관련해 양국 간 공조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해 실현 가능한 대안을 함께 모색하겠습니다. 번영과 성장의 기본적 토대인 평화에 양국이 공동 기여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当前世 界产业加速
시진핑 주석은 국제정세가 혼란스러워지며 지역 평화 유지 등에 있어 양국의 책임이 더 중요해졌다고 말했습니다.
长应当坚定站在历史正确一边，做出正确战略选择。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타이완 문제와 중일 갈등 등을 언급한 거로 해석됩니다. 시 주석은 또 양국 간 우호 협력을 굳건히 수호해가자고 화답했습니다.
朋友越走越近，邻居越走越亲。作为朋友和邻居，中韩应该多走动。
경주에 이어 두 달 만에 두 번째 정상회담을 가진 이 대통령과 시 주석은 예정된 한 시간을 넘겨 구십 분간 양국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베이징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방준원입니다.
한중 양국은 양해각서를 십여 건 맺으면서 국민 실생활과 맞닿은 분야에서 협력을 진전시키기로 공감대를 이뤘습니다.